말뿐인
이별일 거야. 무사심은 어디 갔지? <laughs> 좀 아까 보였는데.
가고
가고 5월 마무리 잘하세요. 5월 마무리.
쓸쓸한 바람만
나만
두렵다
두렵다 너에게 달려갈까봐. 두렵다 두렵다 너에게 달려갈까봐.
너에게 달려갈까봐.
저른 가고. 자, 나를 살게 하는 사랑 들어봅시다. 나를 살게 하는 사랑, 금잔디에. 아주 이쁜이님 오늘 첫 방문 고맙습니다. 승인 방송 난 거 축하드립니다. 승인 난 거.
생기 넘치는 당신을 위한 영양가득 센트룸 한 알, 센트룸으로 do better.
하하하, 무사시네. 제가 요즘에 더 많이 해피해요. 아, 그래요?
바라보는
빅토리아님도 참 승인 받았지. 아제이 토끼님도 승인 받았어요.
사랑
와, 빅토리아님 축하드려요. 내가 추가 댓글 다른 것 같은데.
기다리는 것도 사랑 그리움에 가슴이 저린 것도 내게 사랑입니다.
또 축하드려요. 어려운 노력의 결실이죠. 빅토리아님 노력의 결실.
계절이 오듯이 그래 매일 숨 쉬듯이 그래 이유
저리 오듯이 그래. 아주 이쁘님도 최근에 승인 받았어요. 빅토리아님도 최근에 승인 받았고. 이유 없이 시작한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그래 사랑이다. 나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사랑
기념으로 같이 손잡아도 될까요? <laughs> 그래요.
어디에 있어요?
두 분 손잡아요. 아주 이쁘님은 떡을 예쁘게 만드시더라고요.
멀어지지 마요.
떡.
내가 아파할게요.
할게요.
계절이 오듯이 손잡았습니다.
그래.
댓글도 남겨주세요.
매일
숨 쉬듯이 그래.
이유
와, 이복자 참팽님 들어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작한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거기에
있어요. 멀어지지 마요.
내가
인절미, 예. 백설기 맛있어요? 와, 커피님 참 떡 받았다고 그러더니.
나를 살게
예 하는 사랑
때론
눈물 같은 사랑
가슴 다 애져도 놓을 수
수 없어요.
그래
내 사랑입니다. 그래
사랑.
이.